네, 안녕하세요. 용인 붕붕입니다. 어, 초콜 배차 받았습니다. 어, 열한 콜이 떴는데 뭐 보는 건 네 콜 이 정도 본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게 조금 올라서 어, 배차를 받았고요. 어, 군포 당동 가는 거 배차 받았습니다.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이쪽은 마성리라고 합니다. 마성리. 네, 저쪽에서 출발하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까 찍어보니까 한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어제 첫콜 곡반정동, 아, 몇, 아니, 권선동 이쪽보다도 훨씬 적게 걸리네요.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당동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쪽 당동 지하차도고요. 여기가 무슨 사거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쪽에 사거리 이쪽에 있고요. 이쪽이 상권입니다. 뭐 이쪽에, 음, 이쪽에 뭐 한두 군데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쪽이 삼성마을인데, 응? 네, 이쪽 삼, 삼성마을 상권입니다. 여기는. 어, 저는 이쪽이, 어, 당정동 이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선, 음, 근처에서 당동 지하철도 앞에서, 어, 콜 대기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어, 하남 미사 가는 콜이고요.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 아, 저쪽 당동 지하철도 건너편에 있다가 어, 배차를 받아가 창곡동 성남 일회콜을 배차를 받고 오는 도중에 취소가 돼가지고, 아, 금액을 잘 줬는데요. 법인콜이라.
아, 삼십 운행, 삼십이 분 운행하고 사만 오천 원짜리였는데 오다가 한 잔 더 드시는지 취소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쪽에 와가지고 존버를 했습니다. 아, 그래도 찍어보니까 사십이 분 나오길래 이것저것 고르다 보니까 계속 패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되겠다 싶어서 배차를 받았습니다. 네, 운행시간 한 사십 분 이렇게 나올 것 같네요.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붕붕입니다. 네, 망월동 미사에 도착했습니다. 어, 위치는 좋습니다. 미사역 이렇게 보면 되죠. 네, 가까운 요거 두 곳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긴 좀 머네요. 진짜 좋지 않는 이상은 어, 근처에서 배차를 받는 게 좋겠죠. 어, 보니까 영하 육 도인데 어, 그렇게 안 추운 것 같은데, 온도는 그냥 그런 것 같은데 좀 체감 온도가 조금 추운 것 같습니다. 어, 네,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이고, 하필이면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좋은데 아니면은 뭐 이렇게 말씀드린데. 네, 출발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쿠폰이 있어가지고 영원 나왔네요. 네, 이거 그냥 추천 도로로 오십칠 분 많이 나오네. 외곽으로 돌면 한 몇 분 줄는데, 오, 외곽으로 도는데 사천 원 나옵니다. 그냥 이거 추천 도로로 해서 어, 이렇게 수행하겠습니다. 네, 일산 정발산동인가? 네, 이쪽에 잘 도착했습니다. 저쪽 일산동이면 저 일산역 근처 이쪽이 일산동인데 요, 여기까지도 어, 살짝 일산동으로 들어가나 봅니다. 어휴, 이거 일산역하고 꽤 먼데 여기까지도 일산, 일산동인가 보네요. 그래도 일, 그래도 일산역보다는, 구일산보다는 그래도 주엽으로 가는 게 낫겠죠.
음, 요렇게가 대화 어, 먹자입니다. 너무 많이 했나? 요렇게는 먹자예요. 요, 아, 요 앞에 일산 백병원 이쪽 건너편도 마찬가지고, 네, 어, 지역 쪽으로 내려가면서 좀 좋은 거 뜨면 빠른 배차 받겠습니다. 일산이 조금 어렵죠. 네, 대기하겠습니다. 내려가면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 진짜 오래 대기했네요. 어, 개포동 가는 콜이고요. 어휴, 일 점 이 킬로미터 받았는데 엄청 머네요. 네, 자전거 타고 가겠습니다. 네, 요것도 삼십육 분이나 나오네요. 오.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아, 네, 이거 도착했습니다. 이거. 아, 도착했는데 도착 영상을 깜, 깜빡했네요. 어휴, 너무 추워가지고 장, 장갑, 장갑 끼고 뭘 하고 있다가 멍 때렸습니다. 멍 때렸네요. 아, 아직도 시간이 안 돼 있나 봅니다, 이게. 아, 아, 이거 또 자전거 타고 가야 되는데, 이거. 네, 이거 비산동, 비산동 가는 콜 배차 받았고요. 이거 억대에서 배차 받았습니다. 일 점 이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네, 자전거 타고 어, 가보겠습니다. 네, 시간 이십육 분 정도 나오네요. 이거 비산동입니다. 비산동 평, 평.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비산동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비산사거리고요. 이쪽이 안양역입니다. 네? 이렇게 나왔어요.
이쪽하고 이렇게 몇, 여기는 비산사거리는 그렇게 큰 데가 아니에요. 작은 데니까 음, 콜 들으면 빨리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쪽에 헬스, 여자수산, 여기 여자수산이 있고, 요 뒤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작습니다. 여기 비산사거리. 제 운동장 이쪽 비산동이 훨씬 낫습니다. 아니면 여기 안양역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뒤로도 넘어가실 수 있어요. 여기서는 썩 좋지 않으니까 빠른 탈출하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여기 있다가 빠른 배차를 받거나 어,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해서라도 빨리 배차를 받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괜찮은 거 있으면 멀리 있는 거 콜도 배차를 받을게요. 아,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 유방동 유방동 옆에 고림동 가는 콜이고요. 어, 뭐 나가는 콜이 없네요. 이거 뭐 신월동 가는 게 하나 자배가 들어오긴 했는데 <clears throat> 이만 원에 들어와가지고, <clears throat> 아, 비산동에서 이 시간에 자배 들어오기가 쉽지 않긴 한데, 어, 가격을 너무 안 좋게 뛰어가지고 그 패스하고, 아, 잡을 만한 게 없었네요. 어, 여기 가까운 데서 배차 받는 건 아니고요. 네, 여기서 배차를 받았습니다. 어, 택시로 한 십 분 거리 이렇게 나오고요. 이쪽 인덕원 옆에 관양동 쪽에서 배차 받았습니다. 어, 택시 호출한 상태고요. 아, 택시, 아, 이동 중에 있고요. 어, 시간 삼십칠 분 이렇게 나오네요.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고림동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쪽에 도착했고요. 전에 셔틀이 노선이 집에 앞에서 기다리는데 이렇게 가더니, 아이고, 지금 다시 검색을 하니까 저 큰 길로 나오네요. 이상하네. 솔직히 여기서는 이쪽 가는, 이쪽으로 가는 게 맞겠죠. 요즘 둔전리가 콜이 안 나옵니다. 가깝긴 한데 콜이 안 나와요, 이상하게. 아, 이거 아까운데. 꼭 아까운 콜은 항상 떠 있습니다, 내리면. 네, 셔틀이 오, 한참 뒤에 오긴 하는데, 어, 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역북이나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네, 이동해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붕붕입니다. 아, 좀 나가보려고 좀 길을 썼는데, 어, 나가는 콜이 없었네요. 어, 어, 여기 뭐 기흥, 용인 중에서도 뭐 보라동은 그래도 뭐 콜이 뭐 좋든 나쁘든 뜹니다. 여기도 뭐 아예 없었다는 건 아니지만 뭐 좀 안 좋죠. 삥, 뭐, 삥 해봤자 가면 또 뭘 타고 나와야 되고 뭐 이러는, 그러니까 가면 다음 콜이 없는 뭐 이런 콜이죠, 이제 여기는. 새삼 느끼지만, 어, 너무 힘듭니다, 소인구. 그러니까 두 시나 세 시 되면 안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금액 많이 줘서 셔틀 타고 나가겠다, 아니, 나가겠다 아니면 뭐야, 뭐 안 좋은 콜이라도 자꾸 나가겠다 마음 먹고, 마음 먹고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아, 굉장히 힘듭니다. 날씨도 추워서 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삥도 뭐 말씀드렸듯이 뭐 가면 또 뭘 타고 나와야 되고 뭐 뭔가를 해야 됩니다. 다음 콜이 이어지지가 않아요, 연계가. 아우, 좀 많이 버틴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못하네요. 웬만하면 조금 더 하고 매출 조금이라도 더 올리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 오늘 여기서, 어, 마무리를 할게요. 날씨도 너무 춥습니다. 네, 오늘 어, 매출 요만큼 했고요. 아, 나와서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어, 부진하네요. 네, 오늘 날씨 추운데, 어, 근무하신 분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비도 너무 싫음. 아, 아프네요, 아파. 네. 하여튼 오늘은 또 오늘의 실패의 원인을 찾고, 네, 이따 나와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 아까 마무리 영상하고, 어, 집으로 가는 도중에 하나가 떴길래, 네, 이거 이제까지 기다린 게 너무 뭐라 그러지, 너무 아쉽죠. 그래서 나가고 좀 시간이 많았는데 너무 아쉬워서 그냥 잡았습니다. 네, 이쪽 그 둔전역에서 배차를 받은 거고요. 네, 육 분 정도 걸리네요. 개인차로 움직이는 중이니까요. 네, 시간은 육 분 나오는데 여기서는 거기, 여기서는 그냥 일직선 도로라 육 분 나오는 거고요. 음, 저기서는 그래도 한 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전대리 금방 가죠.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붕붕입니다. 여기 도착을 했고요. 그냥 간단히 간단히 마무리를 할게요. 여, 아까 거기서 음, 조금 더 플러스. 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겠지만 그래도 악착같이 한, 그냥 마지막 뭐 엄청 엄청난 오래 대기하고 마지막까지 하나 한 콜 했으니까 그리고 매출로 올려서 어, 수정을 잠깐 해서 어, 하겠습니다. 네, 매출 요만큼 했고요. 네, 네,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